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LG에너지솔루션입니다. 주가는 2년 가까이 빠지면서 60만원대에서 20만원대까지 상당히 많이 빠졌습니다. 다만 최근에 반등에 성공하면서 일단 30만원 초반대까지 올라오는 현재 상황인데 앞으로도 지금의 반등세 계속 이어갈 수 있을지 분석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 보유자분들 대응이 중요하겠죠. 목표가 설정부터 물려 계신 분들 대응 방법, 그리고 신규 진입 관점까지 다양한 투자 전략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 상황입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이 팔았고요. 외국인과 기관이 샀습니다. 뭐 뚜렷하진 않지만 최근까지도 거의 비슷한 스탠스가 유지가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최근의 반등 흐름은 기관이 주도적으로 이끌고 있고 외국인이 힘을 보태고 있는 상황이다 보시면 되겠고요. 신용잔고를 보시겠습니다. 0.13% 큰 변동 없이 굉장히 낮은 수치, 뭐 전혀 걱정 없어요. 자, 이어서 공매도 보겠습니다. 공매도 비중이 상당히 좀 올라왔어요, 최근에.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비중은 좀 있는 상황인데 대차잔고가 중요합니다. 대차잔고가 일단 계속해서 감소세 진행이 되고 있다는 점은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게 뭘 뜻하냐? 공매도 세력은 결국에 청산 중에 있다는 거고요. 숏커버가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기술적 반등을 넘어서 본격적인 추세 전환 신호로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긍정적인 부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어서 동사 재무제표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20년도 매출부터 보시겠습니다. 1조 4천, 17조, 25조, 33조까지 가파른 상승 이어갔고요. 작년에 이제 하락이 진행되면서 25조대, 그리고 올해는 횡보합니다. 마찬가지로 25조, 그리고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크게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영업이익 보겠습니다. 자, 과거 이제 흑자 전환한 이후에 자, 꾸준히 올랐고 작년에 이제 마이너스 9천으로 크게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올해 반등 성공 1조 7천까지 올라가고요. 회복세는 계속해서 가파르게 진행될 것으로 예상이 나오고 있는 점, 확실히 이제 저점을 지났고 이제 본격적으로 올라갈 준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분기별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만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1분기에는 1,500에서 3,700 크게 올랐고요. 자, 2분기에는 1,900에서 3,100. 자, 다만 이제 요거는 기존 컨센서스고 오늘 잠정 실적 발표를 했죠. 오늘 거의 4,900억이었나요? 하여튼 그 정도 나왔어요. 그래서 상당히 좀 많이 올랐습니다. 서프라이즈 나왔고, 자, 그래서 2분기도 괜찮았고 3분기는 4,400에서 4,700 소폭 올라갑니다. 역기저에도 불구하고 약간의 상승 보여주고요. 자, 4분기는 마이너스 2,000대에서 5,900으로 또 마찬가지로 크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지금 전년 대비해서 크게 크게 올라가고 있고 전 분기 대비해서도 매분기 상승세가 진행이 되는 점, 그래서 실적에서는 상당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회복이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이어서 부채 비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60, 170. 자, 다시 떨어지면서 90, 80 정도까지 내려왔었고, 자, 올해는 일단 100일 정도, 100 초반대. 나쁘지 않습니다. 뭐 우려는 크게 할 거 없어 보이고요. 자, 이어서 ROE 보겠습니다. 15, 6. 자, 지지부진하면서 계속 떨어졌다가 이제 마이너스 4에서 다시 반등에 성공하면서 올해는 1.3 정도. 자, 내년 6, 후년에는 두 자릿수 진입할 것으로 보여주고 있어서 아직은 수익성이 개선 중에 있다. 아직은 좋은 상황은 아니지만 그래도 개선하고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EPS도 마찬가지로 올해 플러스 전환하면서 꾸준한 반등 기대가 되고 있고요. 다만 아쉬운 건 배당을 할 수 없었고 올해도 일단 배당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PER은 246.2배, PBR은 3.3배 나오고 있고요. 지금 주가 valuation 상황은요. 자, 지금은 이제 적정 주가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향후 실적 개선과 이제 재료들이 그래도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반영한다면 그래도 저평가로 좀 판단할 수는 있겠습니다. 하지만 당장 수치로는 적정 주가예요. 자, 그럼 이어서 동사 자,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실적 발표 내용입니다. 자, 먼저 2분기 매출은 이제 전년 동기 대비 9.7% 감소했지만 영업이익이 중요하겠죠. 무려 152%나 증가하면서 컨센서스를 크게 상회했습니다. 미국의 생산 보조금을 제외한 영업이익도 6개 분기 만에 흑자를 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북미 고객사양 고수익 물량 증가에 따른 수익 개선, 그리고 ESS 북미 현지 생산 개시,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가 절감 노력, 이런 것들로 인해서 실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라고 배경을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2분기 실적, 잠정 실적 잘 나왔고요. 자, 이어서 유럽 시장 수요 둔화에 따른 중대형 전기차 배터리 판매 부진이 이어지고 있는 점은 좀 아쉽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 미시간에서 LFP 배터리 생산을 시작했지만 아직 수율 개선 중인 만큼 수익성 개선 효과는 좀 제한적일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LG 엔솔은 앞으로 LFP 46 시리즈 등 출시가 예정이 되어 있고 북미 ESS 시장에서도 현지 생산 능력을 갖춰 실적 개선이 가능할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고요. 최근 IRA 보조금 제도의 조기 종료와 관세부과, 자, 자동차 관세부과 정책은 이 소비자의 보조금 의존도를 낮추고 미국차의 잔존 가치를 높이고 있는데요. 이런 환경에서 LG 에너지솔루션의 이 현대차, 도요타, 혼다, 스텔란티스 등 이런 주요 OEM과 신규 공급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점유율 확대가 또 기대가 되고 있고요. 또한 AMPC 지급이 32년까지 지속이 되고 ESS 수요가 급증하는 국면에서 동사의 구조적 반등이 임박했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반기에 좀 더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상황. 자, 그리고 최근 중국 완성차 업체 체리 자동차의 배터리를 공급하기로 하면서 중국 전기차 가치 사슬에 진입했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국 선도 전기차 업체 신차 효과로 신형 2170 배터리 공급이 실적 회복세를 이끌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고객사 다변화를 통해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마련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좀 아쉬운 부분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향후에 전망은 나쁘지 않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슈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 전략 설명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 관점에서는 긍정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과거에 들어가신 분들에 대비해서는 메리트가 살짝 떨어질 수는 있겠지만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큰 차이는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상승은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좀 시작이 되고 있다. 그리고 하반기 이후로 갈수록 조금 더 상승 탄력이 붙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뭐 전망은 나쁘지 않고 지금 신규로도 충분히 진입 가능하다라는 관점에서 긍정적으로 말씀드렸고요. 이어서 보유자분들 대응 전략입니다. 먼저 목표가부터 설정하겠습니다.
자, 현재 목표가 40만원 잡고 있습니다. 40만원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고, 뭐 연말 가면서 충분히 목표 주가도 차츰차츰 올려 잡을 수 있는 상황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는 관점에서 일단 뭐 40만원 위에까지도 우리가 보면서 중장기로 대응하는 게 차라리 낫지 않을까. 다만 지금 재료로선 여기까지 열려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참고만 하시고요. 자, 꾸준하게 홀딩하시는 전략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직 뭐 팔 때도 아니고 손절을 나갈 때도 아닙니다. 계속해서 꾸준하게 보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는 뭐 제가 봤을 때 큰 악재가 갑자기 뭐 돌발로 떨어지지 않는 이상 떨어질 일은 없어요. 주가는 이제 오를 일만 남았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위에서 물려 계신 분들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하겠죠. 어떻게 대응하시냐면요. 자, 이제 물타기 전략. 자, 일단 37만 원 라인 요거 하나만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 그 목표 주가 40만 원 드렸잖아요. 요 밑으로 가능하신 데까지 그냥 최대한 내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가능한 한 최대한 내려주시고 보유하시는 전략. 그래서 40 언더 최대한 내려 맞춰주시고, 자, 그리고 이제 보유하시면 될 것 같고, 다만 요 라인 있죠. 37만 원. 요 밑에 이제 이미 평단이 위치가 되신 분들 굳이 물탈 필요 없다라는 라인입니다. 왜냐면 요 밑에서는 어차피 물타봐야 여러분들 평단 얼마 안 내려오는데 비중은 배로 늘어나기 때문에 상당히 비효율적이다. 투자 대비 굉장히 비효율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보유만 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37만 원 언더에서는 보유만 하시는 전략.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고요. 자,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